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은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이 오늘 영상을 그 중직자 대학원 강의에 앞서 나오는 영상인데, 어제 제가 또 하나 자료를 보니까 그 실제 이제는 그 몸만, 얼굴만, 이게 두뇌만 없지 온몸은 다 인간처럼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제는 뒤로 뛰기도 하고 앞으로 구르기도 하고 한 발 걷고 걷기도 하고 그렇게 완전히 그 미국의 무슨 회사인가 거기는 그 덤블링도 하고 그 정도로 이제 인간 두뇌 인공지능만 이렇게 같이 이렇게 탑재를 하면은 아마 멀지 않아 지금 있는 아이들이 우리 때 되면은 저런 세상에 오지 않을까, 그렇게 뭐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지만은 아마 그때 되면은 저런 직업이 싹 다 없어지겠지만은 그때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은 아마 목사가 아닐까. 왜냐하면 영적 문제는 못 치유해주거든. 영적 문제는 복음이 아니면 치유 불가능하죠. 아무리 인공지능이라 해도, 그죠? 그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지만 영적인 부분은 복음으로만 치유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저런 거 미리 보고 내가 진로를 결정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시작과 응답의 시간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이랬습니다. 거기는 많은 내용의 의미가 있는데 인간의 모든 것의 시작과 출발은 하나님으로부터 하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인류, 모든 피조물, 모든 물질, 모든 인류 역사, 인간의 시작, 세상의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지 않은 것은 모든 것이 잘못된다, 잘못되었다. 이 땅의 모든 문제 시작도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의 문제의 시작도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지 않기 때문에 그게 모든 문제의 출발의 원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떠난 상태에서 인생이 출발하기 때문에 아무리 바르게 하려고 해도 바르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왜? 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아무리 바르게 하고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쳐도 바르게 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시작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든 인간은 전부 다 올바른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12가지 문제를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작의 시간표는 뭐냐면은 첫 번째, 갈보리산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가지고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12가지 문제의 해답을 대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지고 시작해야 올바른 시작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를 끝낸 답을 가지고 우리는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요게 다 결론을 잡아줘야 중간에 어떤 일이 생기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모든 문제, 과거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전부 다 끝낸 그리스도 답으로 시작하지 아니하면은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불길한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안 될 거 아이가? 아, 이거 괜히 시작했나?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답이 안 끝났어요. 그리스도로 모든 과거 문제, 현재 문제, 미래 문제 끝냈다는 답을 갖고 시작을 안 하면 모든 시작이 전부 다 잘못됐기 때문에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아, 이러다가 큰일 나는 거 아닌가? 이러다가 잘못되지? 그 왜 그런 생각 듭니까? 그리스도 답이 안 났습니다. 그리스도로 끝냈다라고 시작을 안 했으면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로 완전히 답을 내고 끝을 내야 모든 하는 일에 불안하지 않습니다. 왜 불길해집니까? 왜 두려워집니까? 왜 그 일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죠? 그리스도로 갈보리산으로 언약을 시작 안 했습니다, 여러분. 그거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는 완전히 죽었습니다. 완전히 가능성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초대교회를 통해서 복음으로 시작한 그 초대교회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예수 생명운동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왜 세월호가 문제가 있습니까? 세월호가 출발할 때부터 잘못됐어요. 과적에다가 뭐 나는 배에 대해서 모르지만 그게 뭐 해양업에 종사한다는 그게 뭐 세월호가 뭐 평행수가 뭐 잘못돼 배 중심부터 이미 잘못된 거죠. 잘못 시작한 배가 달리면 달릴수록 빨리 가면 갈수록 먼저 가면 갈수록 실패하는 겁니다. 잘못 시작했기 때문에 올바로 복음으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시작을 복음으로 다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완전히 나는 과거 문제, 미래 문제, 영원한 문제까지 완전히 다 끝낸 이 답을 가지고 시작해야 그 어떤 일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그게 불안하면 욕을 돌아봐야 됩니다. 진짜 예수님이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내 모든 문제를 다 끄셨네. 그리스도가 맞는가? 두 번째는 어떻게 우리가 올바른 시작의 시간표를 가질 수 있습니까? 두 번째는 감람산 언약입니다. 감람산. 감람산 언약이라 이 말은요, 각인을 바꾸는 시간표로 시작해라. 그러니까 각인을 안 바꾸면요, 계속 틀리게 보고 틀린 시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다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 알고 성령 충만 다 알아요. 메시지, 오늘 메시지 영생의 복음, 요한복음 성경 다 알아들었습니다. 모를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메시지를 가지고 각인을 안 바꾸면은 바르게 못 보기 때문에 바르게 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꾸만 잘못된 것 갖고 시작하고 틀린 시작을 계속하니 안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안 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자꾸 틀린 시작하고 바르게 시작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인을 바꾸는 시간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각인을 바꾸는 게 하나님이 40일 동안 하루면 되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왜 40일을 하나님 나라 일을 계속 그렇게 오랫동안 이야기하셨느냐? 각인을 바꾸라는 겁니다. 각인을 바꾸는 하나님의 나라로 시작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갖고 있는 모든 각인 버리고 하나님 나라에 누리는 그 시간표를 가지고 시작해라는 겁니다. 우리 생각 완전 영적 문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생각, 여러분 지금 하는 생각 전부 다 틀린 겁니다. 각인 안 바꾸면은. 여러분 염려, 여러분 자기 방법, 여러분 살아왔던 그 열심, 그거로 시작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40일 동안 주님 각인 바꾸는 메시지를 계속 하는 겁니다. 틀린 것 갖고 시작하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각인 바꾸는 시간. 어떻게 그러면 각인을 못 바꾸는데요? 각인을 어떻게 바꿉니까? 여기 저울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내 속에 각인 뿌린다는 게 이게 더 무게가 많아요. 복음은 내 안에 차지하는 부피가 작단 말이에요. 그럼 어쩌야 됩니까? 이 각인 못 바꾸는데요. 못 바꿉니다. 평생 갖고 갑니다. 근데 내 속에 새로운 각인 하나님의 말씀, 강단 말씀 계속 듣고 또 듣고 또 붙잡을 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면서 내 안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서 이 잘못된 각인을 이기는 힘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속에 있는 각인된 거 어찌 뽑아내면 못 뽑아냅니다. 말씀 붙들고 사문을 속에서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만이 우리는 내 각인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내 인생을 새롭게 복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믿습니다. 그렇지 않고 하는 생각 모든 거 다 틀렸습니다. 각인 때문에 우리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다. 아, 장로가 돼가지고 저럴 수 있냐? 그럴 수밖에 없어요. 목사님은 그럴 수 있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 박상로 목사가 완전 복음이 아니거든요. 내 속에 완전 그리스도로 각인됐냐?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실수도 많고요, 흠도 많고 단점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각인이 그리 돼 있으니. 아멘입니까? 별로 아멘을 안 해주시네. 나는 완전해야 됩니까? 나는 흠이 없어야 됩니까? 그러면 박상로 목사가 완전 복음으로 각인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장로님이 내가 저런 일 저렇게 할 수 있냐, 저런 행동을 보일 수 있냐? 당연한 것입니다. 그걸 문제시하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율법으로 정죄하는 거에 각인돼 있어서 그래요. 그렇잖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각인을 바꾸는 하나님 나라로 각인을 시켜라. 그렇게 시작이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은 마가다락방의 언약입니다. 마가다락방의 언약. 마가다락방의 언약은 뭡니까? 각인된 거를 이제는 뿌리 내리는 시간표가 필요하죠. 그죠? 그걸 뿌리 내리기 위해서 내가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뿌리 내리는 시간표를 만들어라. 왜? 내 힘으로는 절대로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주신 언약이 뭡니까? 오직 성령이 네게 임하면. 누가복음 24장에 44절에 뭐랬습니까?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이 임하기 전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라 했잖아요. 요한의 물세례 갖고는 안 된다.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세례로 각인 바꾸고 뿌리를 바꾸는 것이다. 그렇게 해야만 우리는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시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면은 어찌 됩니까? 체질이 바뀌는 시간표가 다 올 줄 믿습니다. 요걸 계속 지속해야 됩니다. 요걸 계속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전도자의 삶을 지속할 때, 자, 두 번째로 오늘 제목은 응답을 시작을 바꾸는 시작의 시간표. 두 번째는 응답의 시간표. 여기 보니까 오순절 날이 이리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이 말이 뭡니까? 하나님이 응답의 때와 시간표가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그건 언제 하나님이 응답하시냐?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하나님이 응답하는 때와 시간이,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 권한이 있으니 너희 알 바 아니요. 그럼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됩니까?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때, 그 자리에, 그 장소에, 그 현장에 기도하고 언약 붙들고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응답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 근데 우리가 말씀 붙들고 전도자의 삶에 방향 맞추고 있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주신 응답의 축복을 우리는 시간표를 놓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작을 올바로 하게 되면은 기다리고 언약 잡고 있으면 반드시 응답의 시간표가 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최고 최대의 응답이 뭐냐? 최고 최대의 응답, 예수님이 하신 약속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절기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 언약 잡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시작하셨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도록 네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하늘에서 매이고 네가 내 이름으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는 천국 열쇠를 주시면서 하나님 우리를 반석 같게 만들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신 최고 최대의 응답이 뭐냐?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을 통해서 그리스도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영원한 생명, 예수 생명, 영원한 능력, 예수 능력이 우리 안에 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진짜 주님이 주시는 최고 최대의 응답 뭐냐? 다 알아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안 들어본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근데 문제는 각인 뿌리 체질이 안 바뀐다 이 말이에요.
그게 각인될 때 내 보는 눈이 바뀌고, 그게 뿌리 내릴 때 내 하는 일의 열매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받고 내 체질이 전도자의 삶을 사라져가는 역사가 일어날 텐데 모릅니까? 다 아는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영원토록 성령으로 역사하시겠다. 이 응답을 붙들고 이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해야 될 줄 믿습니다. 다 안다 이 말이요. 근데 우리는 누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걸 일주일에 단 한 번이라도 진짜 영적 사실을 인정하고, 진짜 기도하면 성령 역사하고 하늘 군대가 도움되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내 방법이 아니라 진짜 기도해서 성령 충만을 받고 이 말씀이 내 안에 각인되는 것이 더 최고의 응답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못 느끼고 사는 거죠. 그걸 안다면 불신앙 안 할 텐데, 그걸 안다면 내 방법을 안 쓸 텐데, 그걸 안다면 염려를 하지 않을 텐데, 근데 우리가 그걸 안 하죠. 완전한 방법, 완전한 최고의 응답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른 방법, 다른 해결책을 찾아서 다른 수단을 찾아서 계속 쫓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해답과 해결책이 아니라 다른 해결책을 찾아서, 다른 방법을 찾아서 나 중심, 물질 중심, 성공 중심을 자꾸 따라가죠. 왜 그렇습니까? 메시지는 아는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체험 통해서 각인 뿌리 체질이 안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주신 최고 최대의 응답이 뭐냐? 성령 충만이 좀 있습니다. 성령 충만을 하나님 놓고 기도해서 응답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약속은 주님이 수천 년 동안 이 약속을 준비했어요. 하나님은 이 약속을 우리 안에 성취시키기 위해서 수천 년을 걸렸어요. 아니죠. 영원 전부터 하나님은 이걸 계획하시고 우리 안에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습니다. 그죠? 수많은 선지자가 이 약속 하나를 설명하기 위해서 피 뿌려 죽었어요. 초대교회 수많은 선교사들이 이 약속 하나를 우리한테 전달시키고 우리 안에 집어넣기 위해서 수많은 선교사들이 목배임을 당하고 죽었어요. 수많은 희생제물들이, 수많은 희생제물들이 필요했어요. 왜? 이거 하나 설명하려고. 430년 동안 이스라엘을 노예에 집어넣어놨어요. 왜? 유월절 이 하나 언약 설명하려고. 40년 동안 세절기를 설명했습니다. 왜? 이 언약 하나를 우리 안에 성취시키려고. 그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 안에 성령으로 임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복음이 여러분에게, 복음을 노력으로 여러분 것이 되었습니까? 여러분 노력해 이 복음이 여러분 것 됩니까? 그건 복음은 은혜가 아닙니다. 기도해야 여러분 응답하십니까? 그럼 기도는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응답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기도가 능력이 되고 기도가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 살아가면서 깨닫는 것이 뭡니까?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결론 아닙니까? 저도 이제는 50인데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걸 뼈저리게 뼈저리게 느낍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내 잘못된 각인으로 아무리 바르게 시작하고 아무리 올바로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시작한 만큼 안 되는 겁니다.
다 알아요, 메시지. 근데 진짜 잘못 보고 잘못 시작하는 각인을 안 바꾸면 안 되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시간표는 뭐냐? 여러분 오늘부터 여러분 한 그거 안 되잖아요. 각인을 바꾸는 진짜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와 성령 충만으로 여러분 각인부터 바꾸는 시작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응답이 이 시간표, 응답의 시간표 다 옵니다. 틀림없습니다. 이 언약을 붙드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니까 초대교회 응답을 받은 사람들이 중직자로 세워지는 중직자 시간표가 다 옵니다. 두 번째죠. 중직자 시간표. 중직자 시간표가 다 옵니다. 첫 번째 보니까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중직자가 세워집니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안에 복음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초대교회 안에 싸움이 일어났어요. 그죠? 헬라파 유대인하고 히브리파 유대인. 이 히브리파 유대인은 토백이고 헬라파는 굴러 들어온 돌이잖아요. 그죠? 왜? 유대인이 다 히브리인이니까. 그러니까 구제를 누구한테 많이 줬냐? 히브리파 여자들에게 구제를 좀 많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은 불만인 거죠. 이것 때문에 교회 안에 분쟁이 생기고 교회 위기가 들어닥친 거예요. 근데 왜 이 문제가 생겼습니까? 문제의 원인은 성경을 읽어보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다른 일에 주력했어요. 헬라인이나 히브리인이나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복음의 말씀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복음 말씀 제쳐놓고 다른 일에, 프로그램에, 다른 일에 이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 갈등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복음 갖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이 갈등과 이 문제가 어찌 됐습니까? 7명의 중직자를 세우는 응답의 시간표가 됐습니다. 아멘입니까? 이 문제와 복음이 있으면요. 그래서요, 제가 우리 다락방 하면서 던진 예화가 있냐면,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우리 교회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직 각인되고 뿌리내는 건 좀 덜하더라도 복음이 교회 안에 강단이 흘러나온다는 건 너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복음 안에 있으면 모든 문제와 사건은 전부 다 하나님이 응답의 시간표로 보는 거예요. 이 갈등 때문에 믿음과 지혜와 성령이 충만한 일곱 집사를 딱 세우잖아요. 어찌합니까? 우리는 주의 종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그 일을 하도록, 거기에 힘쓰도록, 아무 교회 일에 신경 쓰지 않도록 해주고, 우리가 믿음과 지혜 성령 충만 갖고 이 교회를 담당하자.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아니고 믿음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를 감당하자. 이 방법이다 저 방법이 아니고 이래야 된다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아니고 믿음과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교회를 감당하자. 그리고 주의 종은 무조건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도록 도와주자. 이랬는데 어찌 됩니까? 교회 안에 어찌된 어떤 역사였어요? 말씀이 왕성하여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고 제사장도 이 도에 복종하더라. 아멘.
이 응답을 다 누려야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 하나님 이 응답을 시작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갈등하는 성도님들 다락방 하면서 제가 던진 예화가 뭐냐면, 시몬스 침대 한번 봤냐? TV 보면 시몬스 침대 있어요. 시몬스 침대라 그 사람이 누워있는데 옆에서 볼링공을 위에서 낙하시키잖아요. 그때 사람이 반동이 하나도 없어. 안 좋은 침대는 출렁출렁 거려야 되는데, 그죠? 그 어떤 충격이 오고 그 어떤 문제가 오고 그 어떤 어려움이 와도 내 안에 복음이 있으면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그거 문제가 흡수를 해버려요. 아멘? 그게 중요한 겁니다. 복음이 우리 교회에 계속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찌 됩니까? 두 번째, 이게 중직자는 첫 번째는 뭐냐, 일곱 집사. 두 번째를 보니까 빌립이 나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빌립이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고 그 사람에게 복음을 답으로 다 주잖아요. 복음을 전하려고 몸부림치는 게 아니에요. 복음 잘 전하기 위해서 메시지 잘해야 되겠다 아니에요. 여러분 속에 복음이 녹아져 있고요. 복음이 뿌리 내려져 있으면 어떤 사람, 어떤 환경에, 어떤 상대를 만나든지 하나님은 나를 통해 그 사람의 필요한 메시지를 딱 줘요. 메시지를 잘 전해야 되겠다가 아니에요. 메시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다도 아니에요. 메시지 얼만큼 달달해야 되겠다 그것도 아니에요. 내 안에 복음이 녹아져 있는 만큼 하나님은 사람을 붙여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하실 메시지를 딱 줍니다. 메시지 걱정할 거 없어요. 내가 복음 뿌리 내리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보세요. 사도행전 8장 26절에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사도행전 8장 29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사도행전 8장 39절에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얘가 그리스도로 답을 내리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이든지 정확하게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죠. 그 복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메시지가 아니에요. 아, 저 사람한테 무슨 메시지 준비하러 가지? 오늘 저 집에 다락방 하는데 메시지 좀 준비하자. 그 메시지 그 사람한테 안 맞아요. 근데 내가 복음이 딱 누려 있으면 그 상황에 가서 그 사람 말 들어보면, 아, 이 사람 뭐 답 줘야 되겠다. 딱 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복음이 뿌리 내려지지 않는데 열매를 맺어보는데 그 열매가 오래 가겠습니까? 복음이 내 안에 뿌리 안 내는데 열매를 맺었다. 그 열매가 오래 가겠냐 말이에요. 내 안에 복음이 녹아지고 뿌리 내리는 이 빌립같이 성령 인도를 따라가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앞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 왜 복음으로 답 한마디 못 줍니까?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데 복음이 부끄러운데, 복음 전하기 두렵고 겁이 나는데 앞에 수많은 사람이 있는데도 복음 한마디 말 못 하잖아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복음이 내 안에, 아, 아직도 복음이 아직도 내 안에 아직도 덜 부족하구나. 자, 세 번째 보니까 스데반 집사 나옵니다. 스데반 환난을 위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스데반 집사, 사도행전 6장 8절에 보니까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이보세요. 전부 다 이 응답 받았습니다. 최고 최대 응답. 그죠? 전부 이 응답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6장 10절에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따라, 그 하나님 말하는 이 말씀을 아무도 유대인들이 반박을 못해요. 얼마나 하나님 말씀이 힘이 있던지, 집사가 메시지 전하는데 그 메시지가 얼마나 힘이 있던지 그 어떤 유대인도 제사장도 서기관도 반박을 못했어요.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55절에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여기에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는 그 이 현장이 어떤 현장입니까? 저와 여러분처럼 이 시간 은혜 받으려고 말씀을 한 자라도 붙잡으려고 기록하는 그 상황이 아니에요. 스데반이 복음 전하는 이 순간에 이 사람들이 길을 막고 이를 갈면서 돌로 가지고 쳐 죽이려는 그런 상황에 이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 우리 같은 사람은 복음 전하려는데 복음 안 듣고 자는 나는 돌아서 버립니다. 복음은 뭔 복음입니까? 돌 던지고 물벼락을 던지는데 내가 왜 그 복음 전합니까? 이 사람 시간표 하다가 돌아서 뿌지요. 그죠? 근데 이 스데반 보세요. 성령이 충만하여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하나님의 문이 다 열리는데 우리가 가야 될 하나님 나라를 이 사람 영안이 열려서 보는 거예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예수 그리스도 서신 걸 보니라. 우리 같으면 그 영적 상황에 복음 전하겠습니까? 그 영적 상황을 타협하고 도망을 가삐죠. 근데 거기서 담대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잖아요. 이것을 보고 이 환난을 인해서 어떤 사람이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라. 흩어지면 도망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은 스데반을 통해서 환난을 보고 불신앙한 게 아니고 스데반을 통해서 믿음을 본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이제 완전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땅끝까지 전할 시간표가 왔구나. 이 응답이 저와 여러분의 응답이 될 줄 믿습니다. 뭐 하고 있으면요, 이 언약을 붙들고 올바로 시작하고 있으면 반드시 이 응답이 옵니다. 그러면 이 축복을 저와 여러분의 응답을 하나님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론입니다. 선교의 시간표. 선교의 시간표. 여기 보니까 스데반의 환난이 선교의 문을 여는 시간표가 되었습니다. 보세요. 스데반의 환난. 이 스데반의 유대인들이 복음 전하니까 그 유대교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호참하게 호참하게 죽여서, 오늘 우리 고등부 예배 때도 제가 이야기했어요. 제일 무서운 게 뭐냐? 우리 목사님도 이야기했어요. 죽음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돈 권세 대단해요. 그렇지만 이 돈 권세는요, 이 죽음 권세 앞에는 짝도 못 서요. 내일 죽는데 돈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죠? 근데 이 초대교회는 죽음 권세보다 더 확실한 권세를 갖고 있었어요. 영원한 복음의 권세. 아멘.
그 증거가 있습니다. 네로 황제가 불타는 로마를 보고 싶어요. 그 로마 시대가 얼마나 큽니까? 그 로마 시내에 불을 질러놓고 자기가 난간에 서서 시를 쓰고 싶은 거야. 근데 불타지 않는 로마를 보고 실감이 안 오거든. 그 로마 병사를 비용해서 지금 로마 시를 다 불질러 보라. 그래놓고 불타는 로마를 보면서 이 네로 황제가 미치광이지 시를 다 쓴 거예요. 그러니까 막 로마 시민이 얼마나 반발을 하겠어요. 어떤 놈이 말이야 우리 집안 재산을 다 불태우겠냐. 그리고 이 궁지에 몰린 네로가 누구한테 이 죄를 들머씌웠죠? 기독교인들. 그때 기독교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무참한 사람들이 죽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절대 복음에 불신앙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영원한 권세, 영원한 생명, 영원한 능력을 갖고 있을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스데반의 환난을 인해서 어찌 됐습니까? 선교의 문이 쫙 열린 거예요. 흩어진 사람들이 숨은 게 아니고 더 확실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방인들의 이 흩어진 역사는 이 초대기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과거에 구약에 쭉 있었던 겁니다. 포로되고 노예되고 속국되고 계속 이거는요. 오늘 어제 오늘이 그 말은 뭡니까? 하나님이 주 관심이 전도 선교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보니까 스데반 환난이 하나님은요 이걸 통해서 이방인의 선교의 문을 여는 시간표가 딱 됐습니다. 이 응답의 속에 있으면은 그런 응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열릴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보니까 이 스데반의 환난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합니까? 바나바하고 사울이 딱 만나게 돼요. 희한하죠, 그죠? 이 환난 덕택으로 절대 만날 수 없는 이 두 사람이 딱 만납니다. 이 환난을 때 누가 회개됩니까? 사울이 바울로 바뀌면서 회개한다 아닙니까? 이방인의 택한 그릇으로 내가 너를 세웠다. 그 일을 통해서 바나바 사울이 딱 만나게 돼서 안디옥에서 어찌 됩니까? 1년간 집중적으로 이 복음 말씀을 현장에서 전가할 수 있는 제자를 키웠습니다. 제자를 세우는 시간표. 이 환난을 덕택으로 하나님 이런 응답의 문을 쫙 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안디옥 교회가 처음으로 바나바와 사울을 선택해서 어찌 됩니까? 최초로 이방 선교의 문을 다 선교사로 하나님 파송하십니다. 많은 사람이 있다고 큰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하나님 주신 언약의 올바른 시작의 시간표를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는 응답을 가지고 있는 그 한 사람만이라도 있으면 하나님은 이런 엄청난 선교의 문을 열어가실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올바른 시작과 응답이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언약 잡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시작과 응답의 시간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시작해야 되고 언제 시작해야 될지 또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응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을 붙들고 이것이 나에게 성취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올바른 시작과 응답을 가지고 한 주간 시작할 우리 믿음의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